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유월 넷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뉴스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제오십이 회 중보기도 학교가 중선전에서 있었으며 중보기도 만찬이 미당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주 뉴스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삼일 주일에 이 남성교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오는 유월 이십팔일 금요 심야 예배는 기산성결교회에서 화성시 교회 연합예배로 드려집니다. 저녁 여덟 시 십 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 주일 저녁 예배는 꿈을 공유하는 교육기업 씨이오 현승원 뒤쉐어 의장님과 함께하는 드림 콘서트로 드려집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먼저 기도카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빨간색은 긴급, 파란색은 일반, 노란색은 응답카드입니다. 긴급 기도카드에는 중요한 기도 제목이 아니라 기간이 정해진 기도의 제목을 적습니다. 기도 기간은 한 달입니다. 일반 기도카드에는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한 가지씩만 적습니다. 응답카드가 나오기 전까지 또는 삼 개월간 기도하게 됩니다. 만약 응답받지 못한 분은 긴급 기도는 일 개월, 일반 기도는 삼 개월 후 다시 기도의 제목을 적어 기도함에 넣어줍니다. 응답카드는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적어야 합니다. 그래야 중보기도자들이 힘을 얻고 응답받은 기도의 제목들을 계속해서 기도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기도 카드를 작성할 때 기도 신청자란에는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전화번호를 적습니다. 기도 대상자란에는 내가 기도하는 대상의 이름을 적고 밑에 신청자와의 관계를 적습니다. 기도 대상자의 나이와 성별을 적고 교인을 위한 기도인지 구원의 확신이 있는 분인지를 표시하고 기도의 내용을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 편지의 발송 여부를 체크하시고 기도 대상자의 주소를 적습니다. 기도 편지는 기도 편지를 보내도 된다고 표시된 기도 카드에만 보내집니다. 교회적으로 공개, 비공개 여부에 따라 공개된 기도 제목만을 가지고 기도단과 교회 공모임에서 함께 기도하기 때문에 꼭 표시해 주셔야 하며 마지막으로 작성일을 적어야 합니다. 작성일을 기준으로 일반 기도는 삼 개월간, 긴급 기도는 한 달간 기도실에 비치되어 기도합니다.
칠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십삼일 토요일까지 제육 기 오순절 성령 비전 캠프가 있습니다. 대상은 청년회 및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입니다. 신청은 교구장님 및 부서 사역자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백승환 성도님, 전미옥 집사님의 아들 백종은 군과 김유자 전도사님의 딸 강미정 양의 결혼식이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컨벤션 더일 아트홀에서 있습니다. 목사님 동정입니다. 이십삼일 오늘 오후 세 시에 순복음 새 엘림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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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ose who love truly only love Jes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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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ir hearts will overflow with jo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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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ose who praise truly only praise Jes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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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ir hearts will overflow with jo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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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찬양하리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영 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로 쉬 않으시네. 내 영혼.
우리가 말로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랑을 표현하면 예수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